우리 본래 마음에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전혀 없는 게 누구나의 지금 본래 상태거든요. 그거를 회복하자는 것 뿐이에요. 이 공부라고 하는 것. 마음 공부, 뭐 또는 공부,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는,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 어떤 철학적인 것도 아니고 추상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그저 자기 마음이 원래 아무것도 아무 문제 없다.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아무 문제 없고 청정한 상태다. 예, 그런데 내 분별심, 내 의식 세계 속에 갇혀서 괴로움을 느낀다. 스트레스를 느낀다. 그러니까 내 의식 세계에 갇혀, 그 감옥과 마찬가지예요. 어, 그래서 그, 그 고정관념의 세계거든요. 그게 자기 고정관념의 세계. 에, 그거로부터 해탈, 풀려난다 이거지. 그러면 이거 똑같이 현실을 똑같아요. 똑같은 경계, 경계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알고 이, 이 경계는 똑같은데, 어, 똑같아요. 똑같은데 뭐가 있던 게 없어지거나 없던 게 있어지거나 뭐 작은 게 커지거나 뭐, 뭐 하늘이 뭐 어떻게 되거나 <laughs> 이런 게 전혀 아니고 땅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데 마음이 의식 세계에서 고정관념의 세계에서 해방이 돼버리죠. 그러면 알, 아는 것도 똑같고 똑같이 살되 마음의 평화가 와버리지. 마음의 자유가 와버리죠. 왜 평화와 자유가 없냐? 자기 관념의 세계에 갇혀있기 때문에 불편했던 거예요.